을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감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.
일단 동점을 만들어 놓으면은 자, 지금
자, 백힐을 뺐습니다.
지금 야, 또 골대예요.
기성용!
동점을 만들어 놓으면은 자, 지금
자, 백힐을 뺐습니다.
지금 야, 또 골대예요.
기성용! 슈퍼 슈퍼 세이브 송범근 기성용을 절망시킵니다.
아, 지금 골대 맞은 것으로 보여졌는데요.
네, 골대인가요?
이게 지금 손목은 손에 맞고 골대를 맞았는지 아니면은 아, 슈팅이 워낙 강해가지고요.
자, 힐패스 워낙 좋았고 그리고 왼발 아 그대로 골대네요.
아, 네. 자, 슈팅 정말 강했거든요.
네. 아, 오른팔이 쭉 뻗어져 나와서 오른팔을 맞고 나가는 듯도 보였는데 골대를 너무나 강하게 때렸습니다. 기성용.
오늘 서울 골대만 두 번 맞췄어요.
네, 조영욱이 한번, 기성용이.